들을 좀 초청을 해서 사실은 애로사항이 뭔지를 듣는 게 가장 중요한, 오늘 우리 시가 산업단지를 만들고 지금 굉장히 일자리 있고요. 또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코스가 맞추어지다 보니까 거기에는 굉장히 많은
1천만 원을 가지고 특허 실용신안을 지원하기 위해서 환풍시설, 기업, 우수 중소기업으로 지정됐을 경우에는 약 5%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여성기업인 경우에 저희가 그 성과 지원입니다. 여기는 국내 박람회뿐만 아니라 많이 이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걸 갖다가 G2B 등록, 나라장터 등록하는 비용을 갖다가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. 여러 업체들도 이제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아마.
될 편에서 조금 좀 <laughs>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면 1월달에 저희가 신축을 해가지고 공장 이제 법인 설립을 해가지고 올 1월달부터
예. 민원이 다 요즘 민원이 문제예요. 뭐 하나 지면은 일단 방해하고 봐요.
네.
일단 방해하고.
각 가맹점을 이제 나가면서 이.